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능완성 물리학 일 물질의 자성과 전자기 유도 문제풀이입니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그림 가는 유리막대에 강한 자석을 가져갔을 때 유리막대가 자석으로부터 멀어지며 회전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멀어지면서 회전했대요. 자석으로부터. 그러면 유리막대는 반자성체라는 얘기지요. 자, 반자성체라고 결론이 났습니다. 그림 나는 외부 자기장 속에 놓인 유리 속 원자 자석의 배열을 무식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외부 자기장 속에 놓여있는 유리막대의 원자 자석 배열이랍니다. 점 에이비는 자, 에이비는 방향을 표시하지 않은 외부 자기장의 자기력선 위 두 점이랍니다. 자, 그럼 유리막대가 반자성이니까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놓여야 되죠. 그렇죠? 근데 N극이 지금 왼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원자 자석 배열이. 그럼 외부 자기장 N극이 서로 외부 자기장과 반대로 놓여야 되니까 외부 자기장의 방향으로 놓이는 게 아니라 반대로 놓여야 되니까 A가 무슨 극이에요? A가 N극이 돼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가에서, 가에서 봅시다. 가에서 자석을 제거하여도 유리막대의 자성은 그대로 유지된다. 반자성이니까 유지 안 되지요? 틀렸습니다. 니은, 가에서 유리막대를 자석에 가까이 하여도 서로 밀어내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한다. 자석에 가까이 하여도 서로 밀어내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한다. 맞았죠? 반자성. 니, 디귿 보세요. 나에서 외부 자기장의 방향은 A에서 B쪽 방향이다. 자, 반자성이니까 외부 자기장과 반대로 놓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N극이 왼쪽으로 가리켰으니까 N극이 A란 얘기죠. 그렇죠? 서로 반대로 나, 나타나지 않습니까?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반대로요. 그래서 A에서 B 방향이다. 디귿 맞았습니다. 그럼 니은과 디귿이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이요. 그림 가와 같이 네오디뮴 자석을 스티로, 스타이로폼 조각 위에 놓인 스티로폼입니다. 스타이로폼, 스티로폼 같은 말입니다. 조각 위에 놓인 물이 담긴 시험관에, 물이 담긴 시험관인데 이 시험관이 유리라고 하면 반자성이 되겠죠. 시험관에 가까이 가져가면 스타이로폼 조각이 자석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움직인답니다. 또 물이 담겼대요. 물은 반자성이지요. 이래나 저래나 반자성입니다. 그림 나는 자석으로 문지른 쇠못을 클립에 가져갔더니 쇠못을 자석으로 문지른 다음에 쇠못을 클립에 가져갔더니 클립이 다 달라붙었대요. 그럼 자석이 없는데도 쇠못이 자석처럼 됐으니까 쇠못은 강자성이란 얘기죠.
됐죠? 자, 그럼 봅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기역. 가에서 시험관 속 물의 원자 자석들이 형성되는 자기장의 방향은 네오디뮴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이죠. 반자성이니까 틀렸습니다. 니은. 나에서 클립은 쇠못이 형성하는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되려는 성질이 있다. 맞았죠. 그러니까 붙지요. 디귿이요. 나에서 쇠못은 상자성체가 아니라 강자성체죠. 디귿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니은만 맞았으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삼 번이요. 그림 가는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장을 알아보기 위해 솔레노이드 내부의 수평면에 나침판을 놓고 전원장치와 스위치를 연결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랍니다. 솔레노이드의 중심축은 동서방향이랍니다. 중심축은 동서방향이에요. 그럼 나침판은 당연히 북쪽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그림 나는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판의 자침이 모-, 자침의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근데 자침은 강자성체래요. 원래는 북쪽을 이렇게 가리켜야 되는데 바늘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왜요? 자기장에 의해서, 외부 자기장에 의해서 이렇게 생겼단, 같이 힘을 받으니까 바늘이 돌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있어야 할, 이렇게 있어야 할 바늘이 오른쪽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힘을 받아야 되죠. 즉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생겼다는 얘기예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자침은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나란해지려는 특성이 있다. 강자성체라고 그랬지요. 그러니까 기역은 맞았습니다. 니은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 오른쪽은 방향은 동쪽이다. 맞았지요? 나, 디귿 나에서 스위치를 열어도 자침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스위치를 열면 외부 자기장 사라지죠? 그러면 자침은요 그냥 북쪽을 가리켜야죠. 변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정답이니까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이요. 그림 가는 각각 자기화되지 않은 상자성체 A와 상자성체랍니다. 강자성체 B, B는 강자성체랍니다. 이것들의 원자 자석의 배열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인데, 그림 나는 가의 A, B를 플라스틱 원통 내부에 각각 넣어 고정한 후 코일로 감아 전원장치 연결하고 스위치를 닫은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전원장치 연결한 거 잘 보세요. 왼쪽이 플러스죠. 전류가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흘러옵니다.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왼쪽 이렇게 감아지면 왼쪽이 S극이 되고 오른쪽이 N극이 된단 말이에요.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강자성체와 상자성체도 외부 자기장이 있으면 외부 자기장과 나란한 방향으로 형성이 되지요. 그렇죠? 자, 그럼 스위치를 열었을 때 A와 B 내부 원자 자석 배열 모형으로 가장 적절한 것, 스위치를 열었대요. 그러면 외부 자기장 사라지죠? 외부 자기장이 사라지고 나면 강자성체는 자기장이 그대로 유지되지만 상자성체는 유지가 안 돼요. 즉 중구난방으로 존재하게 돼요. 그렇게 되는 거 찾아보세요.
N극이 오른쪽 방향으로 형성된 강자성체를 먼저 찾아오세요. 어떤 거 있어요? 오 번 나오죠. 그 다음에 상자성체는 특정한 자극, 자성의 방향이 없어져야 되죠. 즉 처음과 같은 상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버스나 지하철 요금을 지불할 때 교통카드를 단말기에 가까이 가져가면 단말기에서 발생하는 자기장의 변화에 의해서 자기장의 변화랍니다. 자기장이 변화하기 위해서는요, 전류의 방향이 변해야 되지요. 그렇죠? 카드 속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른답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카드를 단말기 근처에 가져갈 때 전자기 유도가 나타난다. 맞았죠? 유도 전류가 생기니까요. 니은 유도 코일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방향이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 변합니다. 왜요? 자기장이 변하니까. 틀렸죠? 니은 틀렸고요. 다음에 디귿, 유도 전류가 흐르는 원리로 동작하는 장치로는 직류 전동기가 아니지요. 직류 전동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맞았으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육 번이요. 그림은 자석의 N극을 아래로 하고 코일의 윗부분인 점 P에 가까이, 윗부분인 점 P에 가까이 접근시킬 때 검류계의 바늘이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낸답니다. 자, 그럼 N극이 가까이 와요. 그러면은 밀어내는 형태로 자체 자기장이 형성되어야 되니까 위쪽이 N극이 된다는 얘기예요. P가 N극, 아래쪽이 S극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자석에 옳은 것만 찾으랍니다. 자석의 N극을 아래로 향하게 하여, 향하게 하고 코일의 윗부분인 P에서 멀어지게 하면 코일의 P 근처에는 N, 자극의 N극이 유도된다? 멀어져요. 그러면 P로 들어오는 자기장이 감소하는 게 되죠. 그럼 다시 또 원래 상태로 유지해야 되니까 감소하지 못하게끔 들어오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가 P가 S극이 돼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코일에 흐르는 유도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자석의 운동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형성되는 거 맞았습니다. 자석을 코일 근처에 접근시키는 속력이 클수록 코일에 유도되는 전류의 세기도 커진다. 단위 시간 동안의 자석 변화량에 비례, 비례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디귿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 맞았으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칠 번이요. 그림은 수력발전소에서 저장해 놓은 물이 흘러가며 터빈을 돌릴 때 코일과 자석으로 구성된 발전기에서 전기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간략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자, 물이 들어가면요, 터빈 날개를 땅 치면서 날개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돌아가면 연결, 기둥에 연결되어 있는 자석 있고 코일 있죠? 그 코일이 막 돌아가요. 그럼 주변의 자석을 통, 자석의 자속 변화가 일어나게 되니까 코일에서 전류가 생긴다고요. 자, 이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 중 제시한 의견이 옳은 학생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학생 A 보세요. 발전기에서의 역학적, 발전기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 맞았습니다. 터빈이 회전할 때 코일을 지나는 자기선속이 변하는 거 맞았지요?
터빈이 빠르게 회전할수록 발전기에서 생산되는 단위 시간당 전기에너지 양이 증가하지요. 그래서 세 명 모두 맞았으니까 오 번입니다. 자, 팔 번이요. 그림과 같이 자석의 N극을 아래로 하여 고정된 직사각형 도선의 중앙을 통과하도록 하였더니 직사각형 도선에 유도전류가 생겼답니다. N극이 여기 있습니다. N극이 위쪽에서 가까이 올 때는요, 자속, 이 직사각형 도선에 통과하는 자속의 양이 증가하게 되죠. 그러면요, 그걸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직사각형 도선에서는 자체 자기장이 형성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쪽 방향으로 형성이 되니까 위쪽이 N극, 아래쪽이 S극. 그럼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즉 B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요. 자석에 가까이 오면. 그렇죠? 그러면 아래쪽에 N극이면 위쪽이 S극이에요. 여기가 S극이에요. S극이 빠져나와서 점점점 멀어지면요, S극으로 들어가는 형태의 자속이 감소하게 되니까 더 많이 들어가게끔 아래쪽에 N극이 돼야 되죠. 그래야지만 더 많이 들어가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단, 크기, 자석의 크기, 공기 저항과 모든 마찰은 무시하랍니다. 기억 보세요. 자석이 도선을 통과하기 직전, 통과하기 직전 도선과 자석 사이에는 서로 위쪽에 N극이 형성되니까 밀어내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하는 거 맞았습니다. 자석이 도선을 통과한 후 유도전류의 방향은요, 통과했어요. S극이 여기에요. 그렇죠? S극이 멀어지니까 들어가는 형태의 자기장이 감소하게 되죠. 통과하면. 그렇죠? 그럼 감소하게 되니까 다시 증가하는 형태로 자체 자기장이 형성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증가하는 형태로 형성이 되려면 아래쪽에 N극이 돼야 되죠. 아래쪽에 N극이 되니까 이렇게 되죠. 그리고 도선을 감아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류가 A 방향으로 흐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니은 맞았습니다. 디귿이요. 자석이 도선을 통과하기 전과 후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같다. 같습니까? 틀렸죠. 통과할 때는 B 방향, 통과한 후에는 A 방향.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으니까 기역과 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그림 가는 질량이 M인 자석을 V의 속력으로 고정된 원형 도선, V의 속력으로 고정된 원형 도선의 중심을 지나도록 연직 방향으로 던져왔답니다. 던져 올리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근데 나는 동일한 자석을 V의 속력으로 연직 방향으로 던져 올렸을 때 높이 H만큼 올라간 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가에서 던져 올린 자석이 원형 도선을 통과하기 직전 원형 도선에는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흘렀답니다. 자, 통과하기 직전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흘렀대요. 이렇게 흘렀겠죠? 이렇게 흘렀어요. 아래쪽에 N극이란 얘기죠. 원형 도선 아래쪽에 N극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N극이 됐다는 얘기는 이렇게 밀어내는 형태로 자기장이 형성이 됐다는 얘기는 들어오려고 하는 자기장이 생겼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P가 무슨 극이에요? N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단 중력가속도는 G, 자석의 크기, 공기 저항과 모든 마찰은 무시하랍니다. P는 N극이다? 맞았습니다. 기역 맞았습니다. 니은 가에서 V는 루트 이지에이치보다 작다라고 했죠. 자, 가에서 V는요. V는요. 처음 속도 V로 던져 올렸어요. 그러면 V는 바로 뭐예요? 이거랑 똑같이 똑같은 V죠. 그렇죠? 같은 속도 V니까. 그럼 속도 V는 얼마일까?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 높이 H에서 자유낙하해서 이 지점에 도달했을 때 속도 V를 구하는 거, H만큼 내려왔을 때 속도 V를 구하는 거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다 바뀌는 거니까 역학에서 했습니다. 높이 H만큼 떨어졌을 때, 즉 이거예요. 자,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 이게 높이 H예요. H만큼 떨어졌을 때 위치 에너지가, potential 에너지가 kinetic 에너지로 다 바뀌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potential 에너지는 엠지 large H고요. kinetic 에너지 그거는 이분의 일 엠 제곱이죠. 양쪽에서 M 없어지고 따라서 V제곱은 뭐가 돼요? 이지에이치 나오죠. 그럼 V는요? 루트 이지에이치고요. 그렇죠? 따라서 V의 속력으로 들어, 던져 올렸으니까 이때 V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거보다 작은 게 아니라 루트 이지에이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가에서 자석이 던져진 순간부터 원형 도선을 통과하여 연직 방향으로 삼분의 이 H만큼 올라가 정지할 때까지 원형 도선에 유도된 총 전기 에너지는 이거랍니다. 자, 올라간 높이가 삼분의 이 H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던져 올렸을 때 가지고 있는 디귿입니다. 던져 올렸을 때 가지고 있는 초기 에너지는 바로 뭐예요? 요거란 얘기예요. 그렇죠? V가 이거니까 이거를 엠브이 제곱에다 집어넣으면 요거 나와요. 엠지에이치. 자, 그럼 엠지에이치예요. 요거에서 얼마만큼 올라갔어요? 올라간 거 삼분의 이 H만큼 올라갔죠? 그렇죠? 그럼 나머지 어디 갔어요? 그게 전기 에너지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올라간 거를 빼보세요. 전체 에너지에서 올라갔을 때의 위치 에너지가 엠지 삼분의 이 large H예요. 이거 빼면 얼마 나와요? 삼분의 일 엠지에이치 나와요. 그런데 여기선 지금 삼분의 이 엠지에이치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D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 번이요. 그림과 같이 원형 금속고리가 일정한 속력으로 자, 균일한 자기장 영역 일과 자기장이 없는 구간을 지나 균일한 자기장 영역 이를 지나간답니다. 일과 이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각각 일정하고 자기장의 방향은 종이면에서 수직이랍니다.
들어오는지 나가는지는 몰라요. 자, A, B, C, D는 금속 고리가 지나는 직선상의 점들이고 고리의 중심이 A를 지나는 순간 고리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자, 그럼 원형 고리에 이렇게 전류가 생겼으면 원형 고리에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이 된 건 왜 그래요? 외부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으로 되니까요. 따라서 외부 자기장 이거는 나오는 방향이에요. 됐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이래서 자기장의 방향은 종이면에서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아니죠. 나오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기역 틀렸습니다. 고리의 중심이 B와 C를 지나요. B와 C를 지났을 때는 자기장 영역에 다 들어가 있죠. 일정한 자기장 영역과 자기장이 없는 영역에. 그러면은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지가 않죠. 그러면 유도전류가 발생하지 않고요. 그래서 니은 맞았습니다. 디귿. 고리의 중심이 D를 지나요. D를 지나 영역 이를 빠져나올 때 유도전류의 세기는 일정하다. 빠져나올 때 유도전류의 세기는요 변하죠. 왜요? 감소하니까. 그렇죠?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감소하게 되니까 변한단 말이에요. 디귿 틀렸습니다. 그러면 니은만 맞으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이요. 그림 가는 원형 도선 P와 Q가 동일 평면 위에 원의 중심에 일치하도록 고정되어 있는 것을 나타낸 것으로 Q에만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답니다. 자, 이렇게 전류가 흘러요. 그러면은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체 자기장이 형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지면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지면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체 자기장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 P 입장에서는 외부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이 된 거죠. 그렇죠? 자, 그림 나는 Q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기역, 티 원일 때 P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Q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과 같습니까? Q에서 흐르는 유도전류는요, 이렇게 됐었죠? 지금. 그렇죠? 티 원일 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P에는요, 외부 자기장이 이렇게 되니까 자체 자기장은 나오는 방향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유도전류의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 되니까 같은 방향이 아니라 반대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티 투일 때 Q에 흐르는 전류가 P 중심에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P 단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 맞았습니다. 티 투부터 티 쓰리까지, 티 투부터 티 쓰리까지. 자, 니은이 왜 맞냐면 이거는 감소하는 양이에요. Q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감소해요. 그럼 자기장의 세기가 감소할 거 아니에요? 그럼 증가하는 방향으로 될 거, 돼야 될 거 아니에요? P는요. 그렇죠? 그래서 맞는 겁니다. 자, 디귿이요. 티 투부터 티 쓰리까지, 티 투부터 티 쓰리까지 P 단면을 통과하는 자기선속은 감소한다. 다음 시간 동안에 자속 변화량이 일정하죠. 그렇죠? 자기선속은 감소한다. 전류의 세기가 감소하죠? 그러니까 자기선속 감소해야 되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디귿 맞았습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이 번이요. 그림 가와 같이 균일한 자기장 영역의 단면적이 다른 두 사각형 금속고리 에이비가 고정되어 있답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고리가 만드는 단면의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림 나는 자기장 영역의 자기장 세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나를 보면은요, 자기장의 세기가 점점점 증가했다가 이제 감소하는 겁니다. 자, 이 초일 때 고리에 흐르는 유도전류 세기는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A에서가 B에서보다 커요. 단면적이 B가 크죠? 그러니까 거꾸로 됐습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니은이요. 이 초일 때 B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동그라미 기역 방향이다. B에 흐르는 거 보세요. 이 초일 때 점점점 증가하는 순간이죠. 증가하는 순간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외부 자기장이 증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각 도선에는요, 나오는 방향으로 자체 자기장이 생겨야 되죠. 자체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으로 되니까 나오는 방향, 손을 감아주면 기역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니은은 맞았습니다. 디귿이요. A에 유도되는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오 초일 때가 이 초일 때의 두 배이다. 오 초일 때가 이 초일 때 봅시다. 이 초일 때 여기고요. 오 초일 때는 여기에요. 그렇죠? 근데 단위 시간 동안의 자속 변화량 보세요. 사 초 동안에 비 제로만큼 변했고요. 이 초 동안에 비 제로만큼 변했어요. 얘가 두 배 더 빠르게 변했죠. 그렇죠? 단위 시간 동안의 변화량이 두 배 빠르니까 유도 기전력의 크기도 두 배가 빨라요. 두 배가 커야 되죠. 그러니까 니은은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리고 니은 디귿이 맞았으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